그럼 지금부터 돈이 되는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은퇴한 사회초년생 은사코치입니다. 이번 영상은 조회수를 포기하고 오직 구독자분들을 위한 선물이라 생각하고 만들어봤습니다. 제가 수많은 재테크 책과 영상들 그리고 다양한 강의들을 들으면서도 실제 돈을 버는데 도움됐던 유튜브 영상들을 소개해보려 하기 때문입니다. 제 영상을 보셨던 구독자라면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네 분류의 영상들은 사실 무료가 아닌 천만 원 이상의 가치를 지녔다고 판단하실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돈이 되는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드릴 영상은 신사임당 채널의 김한진 수석연구위원 영상 일 편과 이 편입니다. 주식 투자 실패하는 이유가 일 편이고요. 삼십사 년간 주식시장에 있으면서 알게 된 것이 이 편입니다. 제 투자 철학 성립에 도움됐던 저자들 중 한 명이 바로 앙드레 코스톨라니입니다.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어라와 투자는 심리게임이다를 낸 분인데요. 이 두 편의 영상을 보고 난 뒤엔 한국판 앙드레 코스톨라니를 만난 기분이었습니다. 주식시장을 예측하는 건 불가능하지만요. 김한진 수석연구위원은 삼십사 년 동안 주식시장을 지켜본 경험을 토대로 팔십 퍼센트가 실패하는 이유를 콕 집어주고요. 이십 퍼센트가 되기 위한 힌트도 엿볼 수 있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추천드릴 영상은 김작가 채널의 전업투자자 김종봉 편입니다. 김작가 채널 특성상 한 전문가를 두고 최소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길게 인터뷰하기 때문에 두루뭉실한 내용에서 끝나지 않고요. 실전 노하우들을 엿볼 수 있다는 점에서 도움된다 생각하는데요. 그 중에서 전업투자자 김종봉 편은 무료로 쓰고 유료라 읽어도 무방할 정도라 생각해요. 이분을 간단히 소개하자면요. 주식으로 돈 벌기 위해 수천만 원짜리 교육도 받았지만 처음에는 고배를 많이 마셨다 해요. 그렇지만 하루 열두 시간씩 무려 사 년이라는 시간 동안 주식을 공부하며 본인에게 맞는 무기들을 갖추게 됐고요. 현재는 수십억 자산가이자 주식교육 창업가로서 책도 집필한 실전형 전문가라 생각합니다. 이론이 아닌 실전에서 돈을 굴려본 사람들은 숨길 수 없는 아우라가 있는데요. 일례로 이 영상 속에선 오씨아이와 한미약품에서 돈을 벌었던 본인만의 투자 기법을 공유합니다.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 담긴 원메시지는 수천만 원을 벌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추천드려봤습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릴 영상은 시간여행티비의 소형주 매매법 시리즈입니다. 이분은 이백억 계좌를 인증한 유튜브계의 다크호스 같은 존재인데요. 얼굴도 가리고 댓글 작성도 가린 채 일방적인 소통을 하고 있지만요. 두 번째 편이었던 김종봉 씨처럼 실전 필드에 대한 내공이 엄청난 사람임을 단번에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소형주 매매법에 관한 시리즈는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무료로 푸는 건지 의아할 정도로 엄청난 내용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 문병로 교수의 매트릭 스튜디오를 함께 보시면 이해가 더 잘 되시리라 생각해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소개시켜드릴 영상은 머니버디 채널의 어니스트 총 세 편입니다.
이 채널은 머니버디라는 분이 대부분 출연하지만요. 이 영상 속 주인공은 어니스트라는 분입니다. 이 세 편의 영상을 추천드린 이유는요. 본인만의 투자 철학을 굉장히 논리 정연하면서도 쉽게 이해하도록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본인만의 투자 철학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굉장히 도움되리라 생각하고요. 특히 좋은 종목 찾기에만 급급한 투자자들에게 계좌 운용 능력의 중요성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실제로 좋은 종목 사서 냅두면 돈 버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계좌 운용 능력이거든요. 지금 당장 이해하실 순 없더라도 두고두고 보시면 이게 왜 키포인트인지 깨닫는 날이 오실 거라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총 네 분류로 나눠서 특정 유튜브 영상들을 추천드려봤습니다. 모든 구독자분들의 재테크 레벨이 다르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때문에 추천드린 영상이 모든 사람들에게 도움되리라 기대하진 않습니다. 맨 처음 주린이 시절에 저도 이런 영상을 접했다면 전혀 공감하지 못했을 테니까요. 그렇지만 계속 공부할수록 눈이 더 트일 테고 더 많은 게 보일 거라 확신합니다. 이번 영상 반응이 좋다면 다음엔 완전 초보일 때 도움됐던 영상들을 소개해보도록 할 테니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두시고요. 오늘도 빠른 퇴사 꿈꾸시며 다음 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